안녕하세요, JiJigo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지 한 달 된 기념으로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초보 유튜버들이 제일 무서워야 할 부분과 그 무서운 부분을 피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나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안 보시면 초보 유튜버들은 완전 망하는 영상을 올리게 되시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게 되실지도 모르니 꼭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한 달 동안 영상 열세 개를 올리면서 영상에 꼭 필요하고 꼭 이용을 해야만 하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글, 음악, 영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유튜버라면 영상에서 가장 기본이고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하시게 될 겁니다. 어떤 유튜버든 나의 영상을 멋지게 나만의 색깔로 만들기 위해 이 세 가지 요소를 무조건 사용하게 될 텐데요. 하지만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나의 창작물에 적용시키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무시무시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저작권, 즉 copyright 부분인데요. 많이들 들어보셨죠? 이 부분들을 아시는 분들은 뭐야, 나는 알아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작권 침해를 하게 되면 나에게 유튜브에서 어떤 불이익이 생기고 내가 어마무지한 방송국을 소유할 기회를 놓치는 결과가 생기는지에 대해서는 아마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고 이것을 영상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참! 내가 유튜브에서 어마어마한 방송국을 소유할 기회를 얻을 수 있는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오른쪽 상단에 느낌표 모양을 클릭하셔서 제가 올린 영상을 꼭 보시고 방송국 부자가 돼보세요. 암튼 다시 저작권으로 돌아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활동하게 될 유튜브라는 공간은 여러분이 만들게 될 창작물을 포함하여 많은 영상 기획자들의 창작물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게 될 창작물 포함하여 선배 영상 기획자, 즉 유튜버들이 만들어낸 창작물에 대해서 그들의 아이디어를 기획하고 시간을 투자한 부분을 인정해주는 법적 권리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저작권, 즉 copyright 부분인데요. 이제부터 여러분은 여러분이 만들게 될 창작물이 유튜브에 업로드되는 순간 copyright의 소유자가 되는 멋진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또 이 부분 때문에 여러분이 이렇게 멋진 일을 경험하지 못하고 대신 쓰디쓴 아픔을 경험할 수도 있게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이제부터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집중해주세요. 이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의 창작물을 copyright를 확인하지 않고 쓰게 되는 무시무시한 저작권 침해에 대한 부분입니다.
유튜브는 저작권 침해에 민감하여 나도 모르게 저작권 침해한 영상물에 대해서 경고라는 조치로 저작권 침해 부분을 알려줍니다. 몇 번의 경고 조치가 발생되면 나의 동영상이 영상 중지되거나 채널이 해지될 수 있으며 또 다시 채널을 개설할 수도 없게 됩니다. 정말 무시무시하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부터 나의 저작권이 보호되듯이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낸 모든 창작물에 대해서 보호해주는 저작권 침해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은 저작권이 유튜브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가 되셨나요? 저희가 영상에 써야 하는 핵심 세 가지 폰트, 영상, 음악에도 이 저작권이라는 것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럼 나는 어떻게 영상을 만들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번째 저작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일 핵심이 되는 폰트와 음악과 영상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부분은 다시 제가 영상을 준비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작권을 피하기 위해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단어는 저작권 없는 이라는 말입니다. 저작권 없는 음악, 저작권 없는 폰트, 저작권 없는 영상 등등 꼭 습관을 들여 저작권 없는 이라는 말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꼭. 다음은 JiJigo가 여러분을 위해 저작권 없는 음악, 폰트, 영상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작권 없는 음악 부분인데요. 저는 오늘 유튜브 이용자가 이용 가능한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 검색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채널을 예를 들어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직은 조금 창피한 저의 채널이지만 언제나처럼 씩씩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유튜브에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나의 계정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갑니다. 맨 마지막에 있는 오디오 보관함으로 들어갑니다. 오디오 보관에 들어와 이 모양은 내가 찾고자 하는 음악을 찾을 수 있는 필터 기능으로 클릭해서 마지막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모양은 음악을 들어볼 수 있는 기능이고요. 음악을 듣고 마음에 들었다면 이 부분을 클릭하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다운로드가 되었다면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의 영상에 어떠한 제재도 받지 않고 이 음악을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좋죠?
두 번째로는 무료 폰트입니다. 무료 폰트는 구글 폰트와 눈누라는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좋은데요. 먼저 구글 폰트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구글 폰트라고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모든 폰트 보기가 나옵니다. 구글 폰트의 특징은 영어 자막을 쓸 때 예쁜 폰트가 많다는 점입니다. 혹시 아시는 폰트가 있으시면 검색을 하시고 아니면 하나씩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고르시면 됩니다. 검색 후 한글 번역으로는 가족팩 <laughs> 조금 재밌는 번역인데요. 영어로는 다운로드 패밀리가 나옵니다. 이 부분을 더블클릭 후 다운로드 받으셔서 압축을 푼 후 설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눈누입니다. 마찬가지로 구글에서 검색하신 후 모든 폰트에서 내가 원하는 폰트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마침 저는 제가 좋아하는 네코체가 있네요. 바로 네코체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여러분이 글도 써서 글씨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곧바로 다운로드를 진행하겠습니다. 눈누의 좋은 점은 구글보다 한글 폰트가 많아 한글 폰트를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눈누를 추천드립니다. 마찬가지로 다운로드 후에는 압축을 푼 후 꼭 설치하셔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 저작권 없는 무료 영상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사이트는 픽사베이와 펙셀스인데요. 먼저 펙셀스입니다. 펙셀스는 사진과 동영상만을 찾을 수 있는데요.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 후 찾아줍니다. 이곳에서는 영어로 찾으면 한글로 찾는 것보다 많은 양의 자료가 나옵니다. 포케이 영상이 많아 좋긴 하지만 비슷한 영상들이 많고 자료의 양이 작아 저는 영상 보조 사이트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픽사베이입니다. 이 사이트는 정말 자료의 수가 많아 저는 주로 이곳을 많이 이용합니다. 사진, 일러스트, 동영상, 벡터 이미지까지 검색어만 잘 선택하신다면 정말 많은 영상을 찾을 수 있으실 겁니다. 단, 픽사베이도 영상을 잘 찾으려면 펙셀스와 마찬가지로 영어로 검색하셔야 합니다. 영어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번역기를 쓰셔서 이용하시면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기쁜 소식이 있어 영상을 다시 추가했습니다. 그것은 픽사베이에 음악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아, 저에게는 정말 멋진 일인데요. 음악도 다양한 장르가 있어 저의 다음 영상에는 꼭 이 음원을 사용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jijigo 비디오 업로드 한 달 기념 영상 제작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제부터 일 년 기념, 이 년 기념도 할 수 있게 여러분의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오늘 지루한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JiJigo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